여러분의 발목을 끝까지 잡는 굉장히 어려운 단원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그만큼 어려운 만큼 또 중요할 거고요. 그래서 6강 그리고 7강까지 이어서 선생님하고 개념 정리 잘 하고요. 특히 이 부분은 개념 정리도 잘 해놓지만 그 개념을 문제에 적용하는 걸 꼭 연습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관련된 문제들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 문제 꼭 풀어보시고요. 선생님하고 모르는 문제들은 문제풀이에 가서 또 어떤 내용 어떻게 문제 적용해야 되는지 같이 공부를 같이 쭉 이어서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이번 7강 어떤 내용을 공부를 하게 될 것인지 미리 보기 보겠습니다. 자, 지금 6강에서부터 이어서 화학 반응식과 양적 관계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저번 6강에서는 정말 기본적인 화학 반응식의 의미, 그리고 화학 반응식을 만드는 방법, 3단계, 4단계에 걸쳐서 쭉 연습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화학 반응식과 그의 양적 관계. 우리 화학에서 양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뭐가 있어요? 질량, 그리고 개수, 그리고 부피, 이 양의 관계들이 화학 반응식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쭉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7강에서도요, 이 화학 반응식에서의 양적 관계 조금 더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가서는 우리가 이제 용액의 농도 쪽으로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지난 6강에서 배웠던 내용, 아주 기초적인 내용 잠깐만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화학 반응식을 쓰는 걸 배웠는데요. 자, 이 화학 반응식을 딱 봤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굉장히 많죠. 일단 반응물과 생성물, 그리고 그들의 상태들을 이 기호를 해석해서 알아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 화학식 앞에 붙어있는 이러한 계수들이라고 했어요. 자, 계수를 보면 이 반응식은 1대, 2대, 1대 2의 비율로 반응한다라고 해석이 가능하죠. 이게 어떤 의미였죠? 메테인 한 개가 깨끗하게 싹 반응이 끝날라면 O2가 정확하게 두 개가 필요하다. 이런 의미라고 했어요. 한 개도 아니고 세 개도 아니고 정확하게 두 개가 있어야 CO2 한 개 그리고 H2 두 개가 만들어진다, 이런 의미라고 했죠. 그래서 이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여 우리가 다른 양인 몰, 분자수, 그 다음에 부피, 질량까지 알아볼 수 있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화학 반응식에 나와 있는 계수비를 이용하면 반응하는 분자들의 분자수비 또는 몰수비와 같다라고 했죠? 그래서 몰수비도 여기 봤을 때 1몰 반응하면 2몰 반응하고 1몰과 2몰이 생성된다 입니다. 자, 부피비도 똑같다고 했어요. 왜냐면 우리 앞에서 배웠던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하자면 같은 온도, 같은 압력에서는 이 기체의 부피들은 기체의 몰수에 비례한다고 했죠. 그래서 몰수비가 곧 부피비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것은 질량은 그 비율이 계수비와 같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여기 비율, 질량의 반응 비율을 보면은 같지 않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질량비는 계수비랑 같지 않지만 나름의 질량비를 갖고 있다고 했어요. 그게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라는 걸로 설명할 수가 있고, 자, 또 중요한 사실 하나 더, 질량 보존의 법칙이었죠. 그래서 반응 전의 질량의 총합과 반응물의 질량의 총합은 항상 같아야 된다. 왜냐하면 이 안에 들어있는 원자들은 사라지거나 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똑같이 원자 종류 개수가 유지돼야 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 우리가 알아봤었고요. 자, 그래서 이 양적 관계와 화학 반응식의 의미를 활용하여 우리가 여러 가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문제에서 개수, 질량, 부피 이런 것들이 주어지면 몰로 변환을 하고 그리고 계수비의 관계를 이용하여 내가 원하는 양적 관계로 다시 바꿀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도식표 이용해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 교재 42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을 쭉 열심히 연습을 해봤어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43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43쪽에 보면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화학 반응식을 이렇게 모형으로 나타낸 그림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을 보고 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화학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한번 옮겨 볼 건데요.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게 이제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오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잠깐 강의를 멈춰놓고 지금 이 그림에 나와 있는 화학 반응을 한번 밑에다가 화학 반응식으로 써보세요. 자, 쓰고 나서 선생님하고 정답이 뭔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써보셨죠, 여러분? 자, 이게 지금 화학 반응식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학생들만 화학 반응식을 제대로 쓸 수가 있었을 거예요. 자, 혹시 틀린 학생이 있다면 내가 어떤 부분에서 화학 반응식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냐, 어떤 부분이 지금 제대로 개념 정리가 안 됐는지 체크를 꼭 해보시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자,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반응 전에 있는 물질들을 모형으로 표현했고요. 이 안에서 반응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생성된 물질 또는 남아있는 물질을 모형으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자, 먼저 반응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약간 하늘 색깔 동그라미가 질소 원자를 의미한대요. 자, 그러면 질소 원자 두 개가 붙어 있는 이러한 물질을 우리는 화학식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N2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자, 이거 이렇게 N 두 개다라고 쓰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틀렸습니다. 자, 질소가 두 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질소 원자가 각각 떨어져서 두 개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자, 우리가 지금 쓰고 싶은, 나타내고 싶은 물질은 질소 원자가 두 개가 붙어서 하나의 덩어리, 분자를 이루고 있는 그런 물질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 오른쪽 밑에다가 조그맣게 숫자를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숫자가 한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앞에 원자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N2라고 쓰는 게 맞죠. 자, 또 어떤 물질이 있어요? 요 흰색 동그라미 두 개가 붙어서 만들어진 물질은 우리가 화학식으로 H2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죠. 2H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림을 보니까 지금 N2라는 분자가 세 마리가 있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에다가 그냥 세 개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 이것도 아닙니다. 자, 왜냐면은요. 보세요. 지금 N2하고 H2하고 만나서 반응을 했는데 그 반응 후의 결과를 보니까 N2가 하나가 남았어요. 얘는 반응을 하지 않고 지금 남아있는 거죠. 그 말은 세 개 중에서 두 개만 반응을 했고 하나는 반응을 하지 않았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화학 반응식이라는 거는 화살표 왼쪽에는 반응에 참여한 반응물들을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세 개 중에 두 개만 반응에 참여한 반응물이죠. 그래서 3을 쓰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반응에 참여한 물질 두 개만 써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H2는 여기에 6마리가 있는데 지금 반응물을 보니까 남아있는 H2가 하나도 없죠. 그러면은 아, 6개가 다 반응에 참여했구나 해서 이렇게 개수를 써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네 둘을 플러스로 연결을 하고, 자, 둘이 만나서 반응을 했더니 화살표 어떤 물질로 변했어요? 여기 나와 있는 물질을 보면은 지금 질소 하나에 수소가 3개가 붙어 있죠? 그럼 화학식으로 NH3 이렇게 나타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4마리가 생겼다. 그래서 4라고 개수를 써주면 됩니다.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에 남아있는 N2를 써주면 안 되겠죠. 얘는 반응을 통해 생성된 생성물이 아니고 반응에 아예 참여를 하지 않은 물질이에요. 그래서 우리 화학 반응식에는 나타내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화학 반응식을 지금 선생님 썼는데 지금 계수를 보니까 2대 6대 4예요. 자, 우리 화학 반응식들은 보통 나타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표현을 하는 것이 좋거든요. 자, 그래서 얘를 약분할 수 있겠죠? 약분해 보면은 1대 그리고 3대 2라는 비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 체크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 이 앞에 있는 계수들은 질소 기체가 한 개 있다, H2 기체가 세 개 있다 라는 의미가 아니죠. 어떤 의미예요, 정확하게? 이 질소와 수소가 만나서 반응을 할 때 어떤 비율로 반응을 한다? 1대 3의 비율로 반응을 한다. 그러면 NH3가 두 개가 만들어진다. 그런 의미입니다. 반응 비율을 나타내는 의미예요. 자, 그래서 그림을 다시 보면은 지금 이 세 마리 분자 중에 얘네들은 반응에 참여하지 않았죠. 자, 그래서 질소기체 하나당 H2 세 개랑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세 개가 반응을 하면은 이렇게 질소가 갈라져서 질소 하나에 하나, 둘, 세 개의 수소가 달라붙고 이런 분자가 하나 만들어지죠. 자, 여기 질소 하나에 나머지 하나, 둘, 세 개의 수소가 달라붙으면 또 이런 NH3와 같은 분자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런 반응의 비율을 표현해주는 것이 화학 반응식과 그 앞에 있는 계수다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좀 연습을 해볼게요. 자, 교재에 나와 있는 문장을 선생님이 마치 문제처럼 조금 바꿔봤어요. 자, 아까 방금 본 것처럼 질소기체하고 H2 기체가 만나서 반응하는데 1대 3의 비율로 반응을 해요. 그럼 NH3가 두 개가 형성이 됩니다. 자, 이 반응에서 H2가 9g이 소모가 됐대요. 지금 문제에서 알려준 것은 얘네들의 질량을 알려줬죠? 9g 질량. 그랬을 때 생성되는 NH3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질량과 부피의 관계를 연결해주는 애가 있었죠. 누구였어요? 네, 바로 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제대로 풀려면 이 질량, 나와 있는 질량을 몰로 변환을 하고 이 몰로 구한 값을 다시 부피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바꿔봅시다. 자, 우리 질량은 몰로 어떻게 바꾸는 거예요? W 질량값을 이 물질의 분자량 또는 화학식량, 즉 1몰의 질량이죠? 그걸로 나눠주면은 몇 몰인지가 나온다고 했어요.
자, 그럼 지금 9g은 H2의 질량이므로 H2의 분자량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자, 이 분자량은 수소 원자량을 모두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2라고 우리가 구할 수가 있어요. 또는 이 문제 괄호에다가 수소의 원자량은 1이다 라고 알려줄 테니까 1을 2개 더해서 2라고 우리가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1몰 있을 때 2g이라는 뜻이니까 얘가 9g 있을 때는 그럼 몇 몰이냐? 4.5몰이다 라고 계산이 되죠? 아, H2가 9g 있다라는 뜻은 얘가 4.5몰 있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H2가 4.5몰이 다 반응을 하면 NH3는 얼마나 생길까요? 얘네가 3대 2의 개수비로 지금 반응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3대 2의 비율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4.5몰이 다 반응을 하면은 NH3는 3몰이 생기겠구나. 자, 근데 지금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생성된 NH3의 부피를 물어봤죠? 그러면은 기체 3몰의 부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지금 문제를 보니까 20도씨 1기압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20도씨 1기압. 20도씨 1기압에서 기체 1몰의 부피는 24리터고요. 이거는 아마 문제에서 알려주는 값이에요. 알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3몰의 기체는 3 곱하기 24 해서 계산을 하면은 72리터다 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질량을 주어졌을 때는 우리가 몰로 다시 변환을 하고 몰수비와 계수비의 관계를 이용하여 구하고자 하는 물질의 몰수를 구한 다음에 이 몰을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부피로 바꾸거나 아니면 개수로 바꾸거나 뭐 아니면 질량으로 바꿔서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양적 관계 표가 있어요. 자, 이 표를 보면서 우리가 또 다양하게 연습을 할 수가 있겠죠. 계수비가 1대 3대 2이기 때문에 반응하는 몰수비도 역시 비율을 따지자면 1대 3대 2가 나오게 될 거예요. 부피비도 마찬가지고요. 자, 단 조심해야 되는 게 뭐라고 했죠? 질량비는 계수비와 같지 않다라고 했죠? 그래서 보면은 1대 3대 2가 아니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얘네들이 반응을 할 때 나름의 질량비를 갖고 있습니다. 또 하나 확인해야 되는 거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이죠. 지금 보면은 42g, 9g이 반응을 했어요. 51g이 반응해서 사라졌다는 거죠. 그랬더니 51g만큼이 다시 생성물로 생겼다. 그럼 전체 질량은 일정하게 보존이 되겠죠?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교재에 나와 있는 화학 반응식과 양적 관계들을 다양한 단계별로 이렇게 연습을 해봤는데요.
자, 사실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기초적인 내용 말고 조금 더 깊은 내용으로, 심화된 내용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는 나와 있지 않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료를 만들어서 우리 자료실 게시판에 올려놨으니까요. 자, 여러분 그 자료실 게시판 들어가서 파일 다운로드 받고 출력해서 지금부터의 강의는 같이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곧 출력해서 오세요. 자, 그럼 출력한 물을 같이 보면은 지금 선생님이